지금 보이시는 요거 독특한 컬러의 광이 보이는, 예, 무광 컬러죠. 무광, 무광 컬러. 예. 자, 이 차량은 위탁차입니다. 위탁차. 예, 위탁차고 저희 회사가 어, 금융사랑 이제 좀 제휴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제휴가 되어 있어서 어, 그중 제휴되는 금융사 중에 하나캐피탈이라는 곳에서 어, 위탁으로 판매 중인 차예요. 예, 그렇죠. 그래서 어, 위탁차들이 생각보다 가격 시세가 너무 좋게 잘 빠져서 들어와요, 저희 쪽에. 그래서 정말 추천을 드리는 차고, 예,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십삼 년형 일월, 예, 이십삼 년 일월 등록된 따끈따끈한, 예, 일 년 딱 지난 신차급, 예, 차입니다. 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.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어, 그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어, 엘피지 연료 탱크를 기반으로 쓰고 있는 이 엘피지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. 그래서 가성비, 연료비가 정말 저렴한 엘피지 연료 차량. 예, 그렇죠. 가격은 삼천삼십만 원. 동급 대비 좀 저렴합니다. 예, 그 이유가 어, 문짝, 저 조수석 도어하고 조수석 뒷문 도어가 교체를 했어요. 교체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감가가 되어서 원래 한 삼천삼백까지도 갈 수 있는 차인데 지금 어, 삼천삼십으로 어, 아주 저렴하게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. 뼈대가 이상 없기 때문에 어, 고객님께서 혹시나 뼈대가 이상이 있으면 뭐 사고차는 이렇게 뭐 뒤틀리지 않아요, 흔들리지 않아요? 어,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. 이 차는 뼈대가 이상 없는 단순 교환차이기 때문에 예, 고객님께서 그 크게 걱정하실 사고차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외관하고 컨디션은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. 지금 한번 좀 살펴볼까요? 예, 무광 컬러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어, 그 아주 진한 그레이, 다운톤된 그레이 컬러가 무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 보시면 아주 그 독특한 또 디자인이 보이, 돋보이는 디 올뉴 스포티지죠. 예, 범퍼류도 아주 독특하고요. 자, 넘어와서 이쪽에 뭐 조금씩 어, 생활 스크래치는 있습니다. 예, 요런 것들, 예, 보이고 휠도 어, 깔끔하게 유지 중이고요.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. 예, 문짝, 도어, 요 두 개가 교체를 한 거예요. 예, 보이시죠? 예, 요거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. 마찬가지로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. 예, 이상 없어요. 예. 어, 운전석, 아, 조수석 뒤쪽 바퀴 휠, 요 끝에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고요. 타이어는 아직 일 년밖에 안, 일 년이 조금 지난 차라서 어, 많이 남아 있고요. 요쪽에 이제 보시면은 어, 스크래치가 보이네요. 맞죠? 예, 이런 데하고 이런 데 좀 보이는데, 어, 이렇게 하이 글로시 이제 쪽 그 소재가 들어간, 예, 범퍼 마감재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보셨고, 예, 자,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동 트렁크.
엘피지 이제 탱크가 들어간 차들은 에스유브이들이 이렇게 좀 턱이 올라와 있어요. 네, 요쪽에 어, 그 엘피지 탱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열면 보이는데 뭐 굳이 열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턱이 살짝 올라와 있지만은 충분히 쓰심에 있어서 공간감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, 네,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안쪽에 보시니까 이제 에스유브이들이 자주 나타나는 뒷유리 이런 거 스크래치, 아무래도 짐을 싣고 하다 보면은 조금씩 긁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네, 그런 것들 감안하셔서 어, 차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뭐 바퀴 휠, 운전석 뒤쪽 바퀴 휠 깔끔하게 유지 중이고, 쿼터 패널, 네, 괜찮고 도어류 괜찮습니다. 뒷좌석 한번 볼까요? 네, 스포티지. 네, 공간도 상당히 넓죠. 네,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등받이 쪽에 뭐 유에스비 포트 충전 구도 있네요. 네, 아주 편리한 편의성 옵션이 들어가 있다. 크렐 사운드가 또 들어가 있네요. 네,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다. 오케이, 이렇게 보셨고, 앞쪽에 보시면은 아, 상당한, 예, 또 이 옵션이 보이는 차인데, 일단 운전석 메모리 시트부터 시작해서 뭐 후측방 사이드미러 경고등, 그 다음에 크렐 사운드, 어, 전동 시트, 그 다음에 어, 뭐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도 탑재가 되어 있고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스마트폰 무선 충전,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네요. 뭐 없는 게 없네요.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까지. 그리고 단연 돋보이는 어, 아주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우리 어, 운전자분이 운전하실 때 시선 처리에 대한 불편함이 없도록 쫙 일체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다. 그렇죠. 삼천삼십만 원입니다. 자, 디 올뉴 스포티지까지 이렇게 만나봤습니다. 어, 아직 한 대가 더 남았습니다. 예. 자, 이쪽에 있는 거 뒤에 거 한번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나는 좀 저렴하고, 어, 저렴하고 좀 넓은, 어, 이동수단 차가 필요하다. 말리부 십삼 년식 무사고 육백오십만 원. 그렇죠. 자, 나는 경차를 사지만은 조금 귀엽고 튼튼하고 탄탄한 주행감과 그리고 안전 관련된 옵션이 들어갔으면 좋겠다. 이십이 년식 스파크 천, 천 얼마였죠? 육십만 원이었나? 육십만 원. 천육십만 원. 그리고 가성비 좋은, 어, 어, 나는 동급에서 보다 좀 저렴한 걸 찾는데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 에스유브이 중에서 엘피지를 찾겠다. 어, 뭐 사고만 아니면 된다. 예, 골격 사고만 아니면 된다. 단순 교환 두 개가 있는 디 올뉴 스포티지.